아, 오용철 열사 이십오 주기를 맞이하여 열사를 추모하며 열사의 생애를 되돌아보겠습니다. 오용철 열사 영정사진입니다. 어, 오용철 열사의 약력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한국통신에서 근무했고, 어, 민주노조를, 어, 사수하고 또 지키기 위해서 투쟁했습니다. 지병으로 운명하셨습니다. 열사는 천구백팔십팔 년 오월 서울 개봉 전화국에 발령을 받아 어용노조 퇴진을 위한 전민연을 건설하고 천구백구십일 년까지 어용퇴진 위원장 직선제 관철을 위해 전국적인 노민추 활동을 하였습니다. 노조 민주화 투쟁이죠. 또한 천구백구십일 년에는 체신부 부당간섭 저지투쟁위원회를 결성하는 데에도 많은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구십오 년 민주적 활동으로 구속 수감된 적도 있는 열사는 천구백구십 년 유월 십팔 일 고려대 구로병원에서 지병으로 운명하셨습니다. 열사를 비롯해 한국통신 노민추 활동을 했던 동지들이 중심이 되어 노조 민주화 투쟁을 벌인 결과 한국통신 노조가 민주노총에 가입하여 활동하게 됐습니다. 그러나 정권과 사측의 탄압으로 민주노조 활동가들이 구속 해고당하고 이후 구조조정으로 조합원들이 대량 정리해고당하면서 한국통신 노조는 다시 한국노총으로 되돌아간 상태입니다. 오용철 열사 이십오 주기를 맞아 열사를 추모하며, 어, 그가 생애 노조 민주화를 위해서, 어, 투쟁했던 삶을 되돌아보았습니다. 열사의 영면을 빕니다.